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동선협 가족을 위한 열세 번째 목요기도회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동선협 가족들의 사역과 가정과 건강을 위해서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필리핀 선교사님들의 연합과 동역이 이루어져서 아름다운 열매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치료 중이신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송안철 선교사님, 고종옥 선교사님, 박성수 선교사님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온전히 회복되셔서 건강하시게 사역지로 돌아오셔서 승리하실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박승주 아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정윤 선교사님의 손자입니다. 현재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호흡기 바이러스가 치료되게 하시고 침과 가래가 다스려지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주중에 기도 삽관을 발관할 예정인데 안정된 호흡할 수 있도록 위해서, 세 번째로 역류 검사를 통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박승주 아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되 승주가 빠른 회복이 있도록, 그리고 박승주 아기를 돌보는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필리핀 안에서도 코로나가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한인 선교사 안에서도 확산이 많이 되고 있는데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선교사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두들 조심하셔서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이번 주에는 두 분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남창기 강양숙 선교사님 가정입니다. 자녀로 남지은, 남성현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건강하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들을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선교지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위해서 강양숙 선교사님 피부 알레르기로 인한 두드러기 치료와 무릎 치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아들 남성현의 믿음의 배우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윤정 김미희 선교사님 가정입니다. 자녀로 남온유, 남사랑, 남화평이 있습니다. 세 자녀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건강 주시고 지혜 주셔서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다같이 교회 성도들의 믿음, 신앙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단단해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영어와 따갈록을 유창하게 구사하실 수 있도록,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위해서 남윤정, 김미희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동선협 가족을 위한 열세 번째 목요 기도회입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모든 동선협 가족들과 사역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더 풍성한 은혜가 필리핀 땅 가운데 동선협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과 모든 곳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